손톱, 멋으로 길게 기르고 있다면 잠깐! 지금 이 영상 꼭 보세요. 의사들이 말합니다. 손톱 길면 건강에 안 좋아요. 왜냐고요? 이유 딱 세 가지. 첫째, 세균 감염 위험. 손톱 밑은 습기 음식물 찌꺼기의 파라다이스. 대장균, 살모넬라균이랑 입으로 데이트하게 됩니다. 식중독, 장염까지 콜. 둘째, 피부 손상과 감염. 긁을 때 생각보다 강해진 손톱 파워. 작은 상처로 세균이 쏙 들어가면 피부염, 농가진 같은 이 차 감염 생깁니다. 셋째, 관절과 손가락 변형. 긴 손톱으로 키보드 치고 스마트폰 쓰면 손끝에 압박 누적. 오십 대 넘어가면 관절염이나 손톱 휘어짐 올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손톱은 일에서 이 밀리미터만 남기고 깔끔하게 깎은 후엔 파일로 부드럽게 다듬고 보습제 바르는 것도 잊지 마세요. 물어뜯기, 과한 시술도 노. 손톱은 작지만 건강을 보여주는 창입니다. 오늘 손톱 한번 점검해보세요. 짧고 위생적인 손톱이 진짜 건강관리의 시작입니다. 좋아요 누르면 건강운 상승할지도.